잠깐만요. 안녕하십니까, 오사장입니다. 오늘은 산본중심상가에 위치한 별주막에 왔는데요. 돼지고기 수육 겉절이 34,000원짜리 주문했습니다. 별주막 가게 이름답게 막걸리가 엄청 많았는데요. 뭘 먹어볼까 하다가 고른 게 바로 수리산 전기! 전기를 받아 수리산! 수리산 막걸리를 한 입에 딱! 밑반찬으로 김치와 계란 후라이가 나왔고요. 수리산 막걸리가 15,000원인데 군포 지역 대표 술이더라고요. 아, 더럽게 비싸. 쉐키쉐키 흔들어서 한 입을 딱! 겉절이와 고기를 한 입에 딱! 이번엔 새우젓을 얹어서 한 입을 딱! 고기를 미리 삶아서 그런가 약간 좀 퍽퍽했어요. 색깔도 약간 거뭇거뭇했고요. 수리산 막걸리가 더럽게 비싸서 요번에는 저렴한 걸로 한번 먹어볼 건데요. 바로바로 크래그날. 이것도 뭐 싼 편은 아니었습니다. 7,500원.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무슨 나프탈렌 맛이 나더라고요. 어쨌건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시고 흥도 많으시고 대박 나십시오.